오미크론 국내 검출률이 50%를 넘어 우세종이 됐습니다. 도내 하루 확진자도 올해 들어 처음으로 200명을 넘어섰는데요. 설 연휴가 현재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연휴 이후 각급 학교가 개학하는 만큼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소아청소년의 안전에 대한 우려도 높습니다. 한편 무주군은 자체 예산을 투입해 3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3일 도내에서는 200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하루 200명대 확진자는 지난해 12월 29일 이후 두 번째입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 역시 일주일 이상 2를 넘어서며 유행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주 오미크론의 국내 검출률이 50.3%를 기록해 우세종이 되면서 앞으로 전파 속도는 더 빨라질 전망입니다. 특히 도보건당국은 연휴 이후 각급 학교가 개학하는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12세에서 17세 사이 소아청소년의 접종 완료율은 67%로 더디게 오르고 있고 12세 미만은 백신 접종 대상이 아니어서 감염이 확산할 경우 학습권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 어른들의 이동과 만남에 의해서 감염이 되고 확산이 되는 예들이 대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보건당국은 명절 연휴 이동과 만남 자제와 백신 추가 접종을 권고했습니다. 한편 무주군이 재난재해 목적 예비비 23억 원을 투입해 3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을 바라는 지급 대상은 목적 미취득, 결혼 이민자 등을 포함해서 1월 18일 기준 무주군에 주소를 둔 국민 2만 3천여 명으로 공무원들이 직접 1월 27일과 28일 양일에 거쳐서 각 가정을 방문하여 전달할 예정입니다.
금액은 군민 1인당 10만 원으로 전액 무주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